네, 이번 시간은 시청자를 사로잡는 방송 오프닝이라는 주제로 2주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두 가지로 나눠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부분은 상품에 관한 이야기, 한쪽은 방송 오프닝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송 오프닝에 관한 이야기부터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쨌든 우리가 모바일 라이브든 TV 홈쇼핑을 보시면 상품이 주력이 되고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것이 홈쇼핑 방송이고 매출 지향 방송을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상품을 가지고 내가 어떠한 이야기를 할 거냐가 방송 오프닝과 연관이 될 텐데요. 우리가 하는 이야기들을 통상적으로는 PT라고 합니다. PT. 프레젠테이션이라는 PT와 같은 말인데 PT는 설득의 부분과 설명의 부분 두 가지 부분이 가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볼펜이라고 합시다. 이 볼펜은 하나, 둘, 셋, 넷 사색 볼펜입니다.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그리고 검정색. 그렇다면 이 제가 말씀드린 이 볼펜은 사색 볼펜입니다는 설득일까요? 설명일까요? 설명입니다. 사실 있는 그대로를 이야기해 드리는 거죠. 여러분들 이 볼펜 보셨습니까? 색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드리는 부분입니다. 이 볼펜은 중간에 고무로 잡았을 때 아프지 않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건 설득일까요? 설명일까요? 설명입니다. 이것도 고무가 달려있는 건 사실이고요. 손 아프지 않게 만들어 놓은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설득의 부분은 이렇습니다. 오랜 시간 글을 쓰는 일이거나 어쩔 수 없이 내가 글을 쓰다 봤는데 다른 볼펜 사용할 때는 손가락이 아팠어요. 근데 이 볼펜을 사용해보니 손가락이 그리 아프지 않던데요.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는 설득의 부분입니다. 나의 의견이 들어갔고 사실적으로 얘가 표현하고자 하는 건 없지만 내가 어떤 이야기를 덮어줬죠. 그렇기 때문에 설득의 부분입니다.
이렇게 PT는 설득의 부분과 설명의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상품 자체 그대로를 설명하는 부분, 그리고 이 부분은 뭐가 좋더라고요, 내 생각엔 이렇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사보세요 라고 하는 설득의 부분 두 개가 합쳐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설명과 설득까지는 알겠는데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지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나를 볼 것이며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요. 설명과 설득의 부분이 교묘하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50%, 50% 또는 70%, 30% 상품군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지만 내가 충분한 설명이 이루어진 다음에 충분한 설득 과정이 이루어져야지 어떤 구매를 일으키거나 시청률을 높일 수 있는 효과를 낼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저 사람들이 내가 설득하는 건지 설명하는 건지 모르는 상황에서 나를 바라보고 한 몇 마디의 이야기만 가지고 나를 바라봐야지만 설명도 들을 것이고 설득도 들을 텐데 어떻게 해야지 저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들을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느냐, 이건 옆에 나와 있는 시선을 가져와라 라는 포인트를 함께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던 이야기지만 제가 온라인이나 모바일을 통해서 상품 판매 방송을 합니다. 또는 TV 홈쇼핑에서 상품 판매 방송을 합니다. 이것이 판매가 이루어지기까지는 나를 바라봐주는 사람이 있어야 될 것이고 그 상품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근데 이 관심 있는 사람이 설득을 당해서 구매까지 유도해야 되는 게 우리의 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최초의 시작인 저 사람의 시선을 잡고 저 사람이 나를 바라볼 수 있게끔 만드느냐, 이거 참 중요한 포인트겠죠. 그래서 처음에 이야기가 시작되는 오프닝, 그리고 내 이야기가 중간되어 있는 어떤 요소들이 그 시청률을 좌우할 수 있고 그 한번 봤던 사람들이 이탈되지 않도록 또 나를 계속 바라봐 줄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PT를 짤 때에는 내가 어떠한 이야기를 할 거야 라는 것과 함께 나는 어떠한 바디랭귀지를 할 거야, 어떠한 제스처를 할 거야 라는 것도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군가가 나를 바라보는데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하고 있는 건 귀에 들리지 않는 이야기면 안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손을 흔들고 춤을 추고 한다면 쟤 뭐 하는 거지? 궁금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볼 수도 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볼펜을 팔고 있는데 갑자기 물을 들고 옵니다. 물을 왜 들었지? 저 물은 뭐지? 이렇게 고민되는 포인트가 생길 수도 있죠. 그렇다 하면 사람들이 어떠한 포인트에서 나에게 시선을 집중할 것인지, 내 채널에 계속 눈을 둘 것인지는 연구해 볼 필요가 있죠. 첫 번째, 이목이 집중될 수 있는 도구나 설명을 준비해라.
보여드렸던 물이 바로 그 도구입니다. 물을 마실 틈도 없이 저는 글만 썼어요. 근데 그 글을 쓸 때 볼펜이 참 좋더라고요 라고 얘기했는데, 물은 사실 전혀 상관없고 억지가 될 수도 있죠. 근데 괜히 볼펜 방송인 걸 뻔히 아는데 내가 막 물을 갖고 막 마시고 물을 이야기하고 있으면 왜 볼펜 방송에 물이 필요하지? 라고 궁금증을 자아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물이라는 어떤 소품 또는 내가 볼펜을 팔고 있습니다라는 판넬 또는 어떤 소도구를 이용해서 그 사람의 주위의 시선을 환기시킬 수 있고 나에게 집중시킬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은 구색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저는 강의이기 때문에 아무런 자료도 없이 카메라만 보고 아무것도 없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은 제 강의를 들으셔야만 하거든요. 좀 더 정보를 얻으실 거고 좀 더 나아가는데 좀 쉬운 길을 찾으실 수 있기 때문에 선택하셔서 들어온 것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런데 홈쇼핑 방송이나 라이브 커머스 방송을 하게 되면 일방적인 셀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즉흥적으로 즉석 구매, 즉흥적인 구매를 유도할 수도 있을 것이고, 지나가다가 재밌으니까 쟤는 뭐 하는 거지? 분명히 그런 시청자를 잡아야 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도구나 장비, 변장, 변술, 메이크업, 의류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목을 끌 수 있는 요소들을 생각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것도 우리가 말하고 설명하고 설득하는 것뿐만 아니라 중요한 설득의 PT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나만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나만의 이야기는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사실 있는 그대로를 이야기해주면 정보 전달, 설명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라고 하면 아, 좋네. 저건 참 괜찮은 제품이네. 이러고 구매까지 이루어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나만의 이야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라는 것은 설득의 과정에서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써보니 이런 것들이 좋더라고요. 저는 이런 것들을 찾아다녔거든요. 근데 오늘 이 상품을 보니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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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때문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나를 바라보고 있는 시청자들은 공감을 하게 되고 같은 생각을 하게 돼서 물건을 구매할 수 있는 요소가 됩니다. 내 이야기를 잘 듣는 것도 좋지만 우리는 상품을 판매해야 된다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부터 자라나고 친구들과 지내고 사회활동을 하면서 학교를 다니면서 있었던 경험들, 지나왔던 시간들이 여러분들에게는 다 쓸 수 있는 무기가 될 것입니다.
내가 학교 때는 어땠고, 성인이 돼서는 어땠고, 어렸을 때는 어땠는지 기억이 나시는 것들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것들과 상품과 접목시켜서 나의 경험을 이야기해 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슷한 환경에서 비슷한 느낌을 받고 자라나기 때문에 공감을 얻을 수도 있을 겁니다. 모두를 만족시키지 않더라도 단 한 명의 고객이라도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동감을 하게 된다면 구매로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의 경험, 여러분의 이야기들을 PT 속에서 풀어낼 필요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것들을 생각해내고 어떠한 이야기를 했을 때 좀 더 내 방송을 보는 사람들은 공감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이야기 소재를 찾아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